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주머니 속에 혹은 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돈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돈은 안전합니까? 우리는 흔히 내 통장에 찍힌 숫자가 그대로 내 자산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금융시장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가 24시간 내내 칠흑 같은 바다 위를 떠다니고 있습니다. 이 파도 한번 잘못 치면 뉴욕 월스트리트의 엘리트 펀드 매니저부터 서울 여의도의 직장인 개미 투자자까지 순식간에 휩쓸려 나갈 수 있죠. 도대체 정체가 뭐냐고요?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놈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어렵고 전문적인 냄새가 나죠? 뉴스에서 엔캐리 청산 공포라느니 글로벌 증시 폭락의 주범이라고 떠들 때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채널 돌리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2026년, 그러니까 바로 내년이나 내후년쯤 이 거대한 파도의 흐름이 역사적으로 뒤바뀔 조짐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환율이 조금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주식 계좌, 대출금리, 더 나아가 우리 경제의 운명까지 뒤흔들 수 있는 시한폭탄의 타이머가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내 돈은 은행에 있으니 무조건 안전하다고만 생각하셨던 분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에 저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솔직한 고백이 오늘이 생존 전략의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위험한 진실을 더 많은 분이 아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십시오. 돈의 흐름을 읽는 자만이 살아남는 시대, 경제의 속성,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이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게 도대체 뭔지 아주 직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경제 용어 다 떼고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바로 공짜 점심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지만 지난 수십 년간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는 마치 공짜 점심 같은 기회가 널려 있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에게 마법의 신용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카드는 돈을 빌려서 현금 서비스를 받는데 이자가 0%입니다. 아니, 심지어 돈을 빌려가면 은행에서 고맙다며 밥값을 쥐어주기도 해요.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옆 동네 다른 은행에서는 돈을 맡기면 이자를 연 5%씩 줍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0% 이자 카드로 한도 끝까지 현금을 뽑아서 5% 이자 주는 옆 동네 은행에 저금하겠죠. 그러면 나는 가만히 앉아서 아무런 노력도 없이 5%의 공짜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본질입니다. 여기서 돈을 빌려주는 0% 이자의 은행이 바로 일본이고 5% 이자를 주는 옆 동네 은행이 미국이나 다른 고금리 국가들인 셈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일본 돈, 엔화였을까요? 여기엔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라는 슬픈 역사가 깔려 있습니다. 1990년대 초반 일본의 거품 경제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부동산은 반토막이 났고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됐죠. 사람들은 지갑을 닫았고 물가는 끝없이 추락했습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경제의 암흑기가 찾아온 겁니다.
일본 중앙은행은 죽어가는 경제에 숨을 불어넣기 위해 금리를 내리고 또 내렸습니다. 결국 제로금리를 넘어 돈을 맡기면 오히려 보관료를 받는 마이너스 금리 시대까지 갔죠. 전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일본만큼 돈을 싸게 빌릴 수 있는 나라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엔화는 세계에서 가장 값싼 자금 조달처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제 이 트레이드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구체적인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월스트리트의 트레이더 스미스 씨가 있습니다. 스미스 씨는 일본은행에서 연 0.1%라는 믿기 힘든 초저금리로 1억 5천만 엔을 빌립니다. 환율이 1달러에 150엔이라고 치면 대략 100만 달러 정도를 손에 쥔 셈이죠. 스미스 씨는 이 엔화를 당장 팔아서 달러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100만 달러를 들고 미국 국채를 삽니다. 당시 미국 국채금리가 4.5%라고 가정해보죠. 계산기를 두들겨볼까요? 스미스 씨가 일본에 갚아야 할 이자는 고작 0.1%입니다. 그런데 미국 국채에서 나오는 수익은 4.5%죠. 가만히 앉아서 4.4%의 차익을 먹는 겁니다. 이걸 캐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대박은 환율에서 터집니다. 스미스 씨 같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엔화를 빌려서 팔고 달러를 사들이면 엔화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 가치는 오르는 엔저 현상이 심화됩니다. 처음에 1달러에 150엔이었는데 1년 뒤에 160엔이 됐다고 칩시다. 스미스 씨는 나중에 돈을 갚을 때 달러를 다시 엔화로 바꿔야 하죠. 엔화 가치가 떨어졌으니 더 적은 달러만 써도 빌린 엔을 갚을 수 있게 됩니다. 즉, 이자 따먹기에 환차익까지 더블로 수익을 챙기는 마약 같은 구조가 완성되는 거죠. 이러니 전 세계 헤지펀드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영원한 공짜 점심은 정말로 없는 법입니다. 이 달콤한 엔캐리 트레이드에는 자칫하면 파산으로 직행하는 지옥의 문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공포의 이름은 바로 엔고, 즉 엔화 가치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만약 갑자기 엔화 가치가 폭등해서 1달러에 130엔이 된다면 스미스 씨는 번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달러를 들여 엔을 사야 하고 순식간에 빚쟁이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공포가 전염병처럼 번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언와인딩, 즉 청산이라고 부릅니다. 상상해보세요. 극장 안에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모두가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영화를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불이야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엔화 가치가 오를 거라는 소문이 도는 순간 사람들은 너도 나도 가지고 있던 미국 주식, 채권, 부동산을 미친 듯이 팔아치웁니다. 왜냐? 빨리 달러를 만들어서 엔화 빚을 갚아야 하니까요. 그럼 주식과 채권 가격은 폭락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빚을 갚으려고 엔화를 사들이니까 엔화 가치는 더 미친 듯이 폭등하죠. 엔화가 오르니 빚 갚기가 더 힘들어지고 그러니 자산을 더 급하게 팔아야 하는 악순환, 바로 죽음의 소용돌이가 시작되는 겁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우리가 목격했던 그 끔찍한 패닉 셀링의 배후에 바로 이 엔캐리 청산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시선을 미래로 돌려봅시다. 다가오는 2026년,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문가들은 2026년이 거대한 변곡점이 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엔캐리 트레이드의 황금기가 저물어가고 있다는 신호가 여기저기서 감지되고 있거든요. 가장 큰 핵심 변수는 바로 일본 중앙은행 BOJ의 변심입니다. 잃어버린 30년을 지나오면서 일본에도 드디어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더 이상 제로금리를 유지할 명분이 사라진 거죠. 일본은 금리를 올릴 기세고 반대로 미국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금리를 내리려 합니다. 지난 몇 년간은 미국 금리는 하늘 꼭대기에 있고 일본 금리는 바닥에 있어서 그 격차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금리 차이가 엔캐리 트레이드의 연료였죠. 그런데 이제 일본은 올라오고 미국은 내려갑니다. 양쪽의 격차가 줄어드는 대수렴의 시기가 2026년에 본격화된다는 겁니다. 격차가 줄어들면 굳이 환율 위험을 감수하며 투자할 매력이 사라집니다. 수조 달러의 자금이 일시에 빠져나가며 전 세계 증시가 발작을 일으키는 2026년, 유동성 파티가 끝나는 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금리 인하 카운트다운이니 경기부양 신호탄이니 하는 희망적인 단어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으니 우리도 살 길이 열릴 거라 믿고 싶으시겠죠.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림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금리 인하 시그널은 어쩌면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기 전 마지막 속임수일지도 모릅니다. 금리 인하라는 달콤한 사탕 뒤에는 1%대 저성장 고착화라는 덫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1, 2% 오르는데 마트 물가는 10%씩 치솟는 상황. 대출이자가 조금 내렸다고 삶이 나아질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배의 엔진 자체가 서서히 식어가는 구조적인 위기입니다. 과거 IMF나 2008년 위기는 V자 반등의 희망이라도 있었지만 지금 우리가 진입하는 저성장의 터널은 끝이 보이지 않는 늪과 같습니다. 일본이 겪었던 잃어버린 30년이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왜 우리를 배신할 수밖에 없는지 아십니까? 첫째, 우리가 이미 짊어진 빚이 너무 많습니다. 100kg 역기를 든 사람에게 1kg 빼준다고 갑자기 날아갈까요? 원금 상환 부담은 그대로인데 돈줄은 말라버렸습니다. 둘째, 스태그플레이션의 망령입니다. 경기는 나쁜데 물가는 오르는 기괴한 상황이죠. 사과 한 알에 10,000원 하는 시대에 금리를 섣불리 내리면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격이 됩니다. 결국 금리 인하는 구원줄이 아니라 경제가 너무 망가져 인위적인 호흡기라도 달아야겠다는 절박한 신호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금리만 내리면 집값 오르겠지 하는 안일한 기대가 우리를 더 깊은 수렁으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살벌한 1%대 저성장 시대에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이제는 자산의 크기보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오아시스를 찾아 헤맸지만 이제는 스스로 우물을 파야 합니다. 제가 제시하는 첫 번째 생존 전략은 나 자신의 가치를 재창조하라는 것입니다. 월급은 쉽게 오르지 않고 평생 직장은 사라졌습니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업그레이드해서 대체 불가능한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AI와 데이터 분야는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퇴근 후 시간을 쪼개서라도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엔잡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의 직업에만 의존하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여러분의 재능을 활용해 블로그, 유튜브, 온라인 강의 등 작은 물방울 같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물가가 5% 오르면 내 몸값은 10% 올리겠다는 각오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수비적인 투자로의 전환입니다. 공격적인 투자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지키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주가 상승에 베팅하기보다는 꾸준히 배당을 주는 우량 기업에 투자하십시오. 필수 소비재나 인프라 관련 기업들은 경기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냅니다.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배당금이야말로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습니다. 또한 달러는 필수입니다. 원화 가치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만 달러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입니다. 월급의 일정 부분을 꾸준히 달러로 환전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리스크 관리가 됩니다. 대박을 노리는 트레이딩이 아니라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 그것이 저성장 시대를 관통하는 유일한 생존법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극단적인 효율성 추구입니다. 들어오는 돈을 늘리는 것만큼 나가는 돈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것은 빚다이어트입니다. 고금리 시대에는 빚을 갚는 것이 확정 수익률 7%짜리 적금을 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자는 복리로 불어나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것입니다. 특히 신용대출이나 카드론 같은 고금리 대출은 최우선적으로 상환하십시오. 소비 습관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과시적인 소비와 습관적인 지출을 끊어내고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정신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미니멀리즘을 실천해야 합니다. 저성장 시대에는 화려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검소하지만 단단하게 사는 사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부동산 시장도 냉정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 환율이 1,400원을 넘어 1,500원을 향해 간다면 그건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의 경고등이 켜졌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이때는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다 필요 없고 달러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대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펀더멘털이 튼튼하다며 안심시키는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IMF 직전에도 우리는 똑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부동산 불패 신화라는 거창한 믿음이 지금은 여러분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될 수 있습니다. 빚을 내서 집을 사고 갭 투자를 하는 방식은 변화한 생태계에 적응하지 못한 공룡이 멸종하는 길고 걸어들어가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지금은 공격수가 되어 골을 넣으려고 뛰어다닐 때가 아니라 수비수가 되어 내 골대를 지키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라는 말, 투자 시장에서는 더욱 뼈아픈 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부자들의 움직임을 보라는 것입니다. 뉴스에서 집값이 바닥을 쳤다고 떠들 때 수백억을 굴리는 자산가들은 아주 조용히 한국 부동산에서 손을 털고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가 수익률이 예금이자보다 못해지는 순간을 포착했고 강남 한복판의 공실들을 보며 거품 붕괴의 서막을 읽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미 전세를 끼고 사는 갭 투자를 멈춘 지 오래입니다. 대신 그들은 달러를 모으고 현금 확보에 주력하며 심지어 역대급 엔저를 이용해 일본 부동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국 부자들이 한국 땅을 팔고 일본 땅을 산다는 것, 이것만큼 적나라한 시그널이 또 있을까요? 1990년 일본 도쿄의 사람들도 땅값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깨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다만 모습만 바꿀 뿐이죠. 2026년 엔화가 몰고 올 새로운 파도 앞에서 여러분은 휩쓸려가는 난파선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파도를 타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서퍼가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확실한 건 이제 엔화를 단순히 여행 갈 때 환전하는 돈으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이 불편한 진실들이 여러분의 전 재산을 지키는 방파제가 되길 바랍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됩니다. 저성장과 고금리의 터널을 무사히 건너 진짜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무리하게 빚내서 집 사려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